안녕하세요. 글로벌소프트의 이완주입니다. 지금부터는 파워앱의 자동 레이아웃의 실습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그래서 실제 제가 만든 웹을 디자인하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조직도 웹을 만드는 건데요. 지금 저번 시간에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자료를 기반으로 웹을 이제 설명을 드렸다면, 이번엔 실제 제가 만든 간단한 조직도 웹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이제 이번 과정에는 이제 디자인에 대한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이아웃을 어떻게 잡을 거냐. 그러니까 우리가 홈, 직원 각각의 그 메뉴를 누르게 되면 해당되는 페이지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이제 이 전체 틀을 잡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건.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이 홈에 대한 이 부분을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각각의 이제 제가 이 부분을 부분으로 나눠서 각각 그 강좌를 따로 만들까 합니다. 이 전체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실제 레이아웃을 보면 이런 형태의 그림이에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이 레이아웃을 만들 예정이 있고요. 요걸 하나하나 지금부터 따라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 홈에 해당되는 이 부분을 만들어 갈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레이아웃을 먼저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의 빈 스크린에다가 하나의 큰 컨테이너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직접 보죠. 새 화면을 하나 만들고요. 여기에 삽입에 가서 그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제가 여기 세로 컨테이너라고 하죠. 세로 컨테이너를 하나 만들고, 그럼 여기 이제 두 개의 컨테이너가 들어올 겁니다. 이 안에. 그래서 세로 컨테이너를 하나 만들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삽입에 가서 세로 컨테이너. 이 세로 컨테이너는 화면 전체를 차지해야 되니까 얘는 이제 0부터 0,0이 되겠죠. 0,0에서 그 다음에 크기, 여기 앞에 걸 누르시면 여기 width 값으로 가요. 그러니까 뒤에 거는 안 되는데 앞에 거는 요 크기를 누르시면 이 앞에 값에 대한 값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parent width를 설정합니다. 그러면 부모의 넓이만큼 차지할 거고요. 높이를 설정을 해야 되니까 높이에 가서 parent의 높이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제 컨테이너를 하나 만들게 되면 이 컨테이너 이름을 이제 지정을 하셔야 되는데, 제 이름은 이제 여기서 스크린 컨테이너라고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스크린 컨테이너로 이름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린 컨테이너. 스크린 컨테이너라고 하는 컨테이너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지금까지 한 작업이 바로 여기 하나의 컨테이너를 만든 겁니다. 두 번째는 이 컨테이너 안에 이제 우리 header 컨테이너랑 메인 컨테이너로 나누는 거죠. 다시 이제 우리가 새로 컨테이너를 넣었으니까 그 안에 이번에는 가로 컨테이너를 두 개를, header 컨테이너랑 메인 컨테이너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header 컨테이너의 높이는 75의 사이즈 높이로 할 거고요. 색깔은 이제 파란색으로 넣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이제 보여드리면서 가도록 하죠. 이따가 이제 가로 컨테이너로 해야죠. 이번엔 삽입해서 가로 컨테이너를 두 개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가로 컨테이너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얘가 2분의 1로 나눠져요. 얘는 높이를 75로 잡아야 되니까 이 높이 조정 가능 옵션을 꺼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높이 조정이 가능해지게 되고요. 얘가 이제 75로 지금 작업하는 게 이겁니다. 75로 변경합니다. 그러면 높이가 75가 됐죠? 여기다가 색깔 한번 칠해 볼까요? 이 파란색으로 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색깔이 들어갔죠. 이 늘리기의 의미는 뭐냐면 맞춤 세로라고 하는 거는 제가 가로 컨테이너인데 여기다가 텍스트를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면 얘가 어차피 가로 컨테이너니까 밑으로 내려가진 않습니다. 그런데 높이가 어떻게 돼요? 여기 맞지 않고 여기 이 디폴트 사이즈가 나오는 거죠. 얘가 40인데. 그래서 얘를 화면의 사이즈만큼 늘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늘리게 되면 모든 컨테이너 그 안에 들어오는 컨트롤러들은 자동으로 이 높이에 맞게 들어오게 됩니다. 이걸 늘리기를 한 거고요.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늘리기 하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늘리기. 이 늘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늘리기를 제가 끄면 어떻게 나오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화면 사이즈만큼 전체만큼 늘려라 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죠. 늘리기를 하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높이 자동 옵션을 껐기 때문에 이제 드디어 높이를 설정할 수 있어서 75로 설정을 한 겁니다. 당연히 밑에 거는 높이 가능 조절 옵션을 켜놓은 상태죠. 얘는 1대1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은 공간만큼을 모두 다 차지해라 라고 되어 있죠. 항상 이름을 먼저 바꿔야 되니까 똑같이 바꿔볼게요. 그래서 얘는 메인 컨테이너, 그 다음에 얘는 header죠. 얘가 header죠. 그리고 얘가 메인이죠.
메인 컨테이너. 메인 컨테이너와 header 컨테이너라고 하는 두 개를 만든 거고요. 자, header 컨테이너를 설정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해당되는 로고를 여기다 집어넣을 거예요. 회사 로고를 여기다 집어넣을 건데, 최종 목적은 여기에 이런 글씨가 두 개가 들어가요. 홈이라고 하는 거와 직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글씨가 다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제가 세로 컨테이너를 하나 더 추가를 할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로고를 집어넣는 작업을 합니다. 보여드리도록 하죠. 여기다가 header 컨테이너에다가 삽입을 하는데 이번에는 세로 컨테이너를 집어넣죠. 두 줄을 집어넣을 거니까. 근데 얘 높이가 40, 40에서 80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얘 높이가 지금 100이죠. 얘를 저는 이제 75로 바꿀 예정이고요. 75가 됐죠. 그럼 여기다가 그 뒤에 얘 이름이 뭐였죠? 볼까요? 얘가 header 컨테이너에 타이틀 컨테이너로 지금 제가 잡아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위에 header 컨테이너를 약자를 써서 앞에 header 컨테이너에 타이틀 컨테이너라고 하는 이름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이 이름은 임의적으로 중복만 되지 않으면 되니까 설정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뒤에 로고가 하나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삽입해서 이미지를 미디어에 가서 이미지를 추가합니다. 그래서 삽입에 미디어에 가보시면 이미지가 있고요. 이미지를 여기 하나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의 이름도 변경하겠죠. 저는 당연히 얘는 그냥 로고 이미지로 하겠습니다. 네, 로고 이미지라고 하는 이름으로 변경하겠습니다. 로고 이미지. 그럼 여기다가 로고 이미지를 넣어야 되는 높이가 역시 안 맞으니까 높이는 당연히 75겠죠. 75. 그리고 여기다 이미지를 삽입하는데 저는 이미 로고 이미지를 갖다 놨었어요. 어디 있었냐면 앞에 여기에 이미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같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런 형태로 계속 추가가 돼요. 한번 넣어 볼게요. 기존에 같은 이름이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저는 여기다가 이미지를 추가합니다. 이거 선택하면 돼요, 사실은. 그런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미지를 하나 추가하면 저는 이제 저희 회사의 로고를 가지고 있으니까 회사 로고를 여기다 집어넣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름이 있죠. 그래서 이름 바꾸겠다 라고 하면 자동으로 하나가 더 추가됩니다. 뭐 기존에 이제 어디선가 추가되어 있는 거 있으면 그냥 쓰시면 되고요. 없으면 지금처럼 추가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 넓이를 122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120이 됐고요. 이 옆에가 여백이 좀 없으니까 이 여백을 오른쪽 여백을 20 정도를 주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현재 여기까지 제가 작업한 게 지금 이 화면이에요. 그래서 실제 보시면 제가 세로 컨테이너를 넣었고요. 그리고 그 컨테이너의 이름을 바꿨죠. Header title 컨테이너로. 그리고 이 안에 삽입을 했습니다. 이미지를. 어디서? 요 header 컨테이너에서 추가를 한 거죠. 그래서 이미지를 추가했고요. 그러면 바로 옆으로 붙죠. 그리고 이 로고에 대한 것을 파일을 가지고 와서 추가했는데, 기존에 만약에 같은 이름이 있으면 그냥 그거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름이 중복될 수도 있죠. 그러면 이름이 자동으로 이름이 바뀌어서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높이를 제가 이 레이블 높이에 맞췄고요. 그리고 너비도 120을 조정했고 오른쪽 여백을 살짝 줬죠. 20을 여백으로 줬습니다. 지금 그 작업을 한 거고요. 다음은 이제 요겁니다. 홈과 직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두 개의 레이블을 추가한 겁니다. 역시 한번 해보죠. 여기다가 삽입 텍스트 레이블을 추가하는데 또 하나 넣어볼까요? 텍스트 레이블 두 개를 넣었죠. 그런데 얘가 좀 꽉 찼으면 좋겠는데 안 차죠. 그러면 어디서? 위에 header 컨테이너, 타이틀 컨테이너에서 여기 보시면 늘리기가 있어요. 이걸 딱 누르시게 되면 얘가 전체만큼 늘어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밑에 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늘리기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얘는 40, 전체 높이가 70인데 40이에요. 이 기본 사이즈가. 그러니까 약간 5가 넘죠. 그래서 얘를 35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를 35로 줄이도록 하고요. 그러면 딱 맞죠. 그리고 글자색은 좀 하얀색으로 좀 바꿀까요? 글자색이 검정색이니까 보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하얀색으로 변경하고요. 여기 있는 걸 한번 따라가 보죠. 우선 이름부터 변경하죠. 항상 들어오게 되면 제일 먼저 한 거는 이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저는 이제 위에 약자를 대부분 써요. 그래서 header 컨테이너 title label이라고 하고요. 중복만 안 되면 됩니다. 이번에는 header 컨테이너 description label로 하겠습니다. 두 개의 그 레이블을 만든 거고요. 그리고 각각의 레이블에 대한 옵션이죠. 그래서 우선은 얘가 header 컨테이너 title label이니까 요거부터 하죠. 위에 거죠. 요거, 요거. 우선은 내용은 홈이라고 썼는데 여기서 변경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쪽에 와서 여기 와서 변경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텍스트라고 하는 값을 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같은 위치죠. 그 다음에 글자 크기를 제목이니까 12 정도 잡았어요. 저는 디폴트 13이 좀 크다라고 좀 느껴서 12 정도 잡았고요. 약간 굵게 잡았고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여백이 좀 있었습니다. 너무 위쪽으로 붙어 있죠. 그래서 제가 한 20 정도로 띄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20 정도 띄면 약간 들어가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띄시면 됩니다. 그리고 색깔은 아까 하얀색으로 잡았고요. 얘와 얘 사이가 좀 떨어져 있는 게 좀 보기 싫어서 저는 요거를 아래쪽으로 좀 맞췄어요. 무슨 얘기냐면 요 글자가 전체 칸에서 밑으로 내려가게 원하는 거죠. 그래서 세로 맞춤을 아래쪽으로 하면 글자가 요 밑으로 붙어요. 그럼 얘는 반대로 뭐 했다는 거예요? 위쪽으로 붙인 겁니다. 얘도 여백을 20으로 바꿨을 거고요. 얘는 글꼴을 아마 10으로 했을 거예요. 10으로 하고, 그리고 밑에 있는 내용을 위쪽으로 붙였죠. 그래서 위로 갔고요. 그 다음에 하얀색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20 정도 띄었고요. 그리고 35, 그러니까 그 높이를 35로 맞춘 거고, 그 다음에 10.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원하는 정보를 쓰면 되는데, 여기다 써도 된다고 했죠. 여기다가 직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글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끝에 가서 오른쪽 키보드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까지 하시면 현재까지 작업을 한 겁니다. 그래서 header container title 하나 만들고 하나 만들었죠. 그래서 전체적인 모양은 이런 모양이 된 거죠. 그래서 홈 그 두 개의 레이블을 만들어서 각각의 글씨를 썼고요. 그 다음에 로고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의 컨테이너를 만들어서 설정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쪽 컨테이너를 만들 거예요. 세 개 밑에다가 세 개의 컨테이너를 만들 건데, 우리 햄버거 메뉴라고 하죠. 햄버거 메뉴를 클릭을 하면 얘가 줄어들었다가 햄버거 메뉴를 클릭을 하면 늘어나는 이 작업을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완주였습니다.